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멘토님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리, 리노공업.
리노공업이고요.
예, 이십사만 원에 십 퍼센트.
이십사만 원에 십 퍼센트요.
예, 예.
음, 아, 뭐 사신 지는 몇 개월 됐네요.
음, 예, 좀 됐습니다. 예, 좀 됐습니다. 그래갖고, 사고는 바로 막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그, 추매를 하려도 언제쯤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추매할 타임을 못 찾아가지고.
음, 음, 네, 일단 매수 포인트 자체가 너무 맥락이 없는 자리여가지고 이 자리는 어, 왜 이렇게 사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이 자리는 어떤 형태를 본다고 하더라도 뭐 참고할 만한 자리가 아니라서 어, 이런 자리는 매수를 안 합니다. 원래 이런 자리는 매수를 안 하기 때문에 다음에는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예, 예,
어, 지금 이제 사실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반등이 나갔다가 조금 좀 밀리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조금 올라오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데 지금 빠질 때 이제 우리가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아까 시황 설명할 때 제가 좀 이렇게 깜빡하고 말을 안 했는데 어, 엔캐리 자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엔화를 빌려가지고 투자하는 자금들을 이야기하는 건데 엔화가 금리가 워낙 낮았잖아요.
네,
저기 거의 뭐 제로 금리, 마이너스 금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너무 금리가 싸니까 거기서 싸게 돈을 빌려와서 뭐 미국이라던가 뭐 한국이라던가 이렇게 이자가 좀 높은 데다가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해서 돈을 좀 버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
그럼 완전히 공짜로 남의 돈을 가지고 내 돈을 버는 거니까 좀 이득이 많이 생길수록 좋겠죠, 그죠?
예, 예.
근데 어 이게 금리가 나 다른 국가하고 금리 격차가 컸을 때는 그게 참 매력이 있는데 미국이 금리가 내리기 시작하니까는 거기다가 일본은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금리가 내려가고 일본은 금리가 올라가니까 금리 격차가 줄어들다 보니까 마진율이 좀 안 좋아지게 되겠죠.
아,
예전에는 완전히 제로금리, 어, 완전히 영 퍼센트로 금리를 빌려와가지고 일본에, 어, 미국에 돈만 빌려줘도 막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받았는데 이젠 뭐 거기 금리는 좀 따로 떨어지니까 뭐 한 삼 퍼센트밖에 못 받고 이제 이 퍼센트로 어, 돈을 이렇게 엔화를 빌려와야 된다고 한다면은 메리트가 좀 없어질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자금들의 이제 이탈이 조금 이제 좀 걱정이 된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나 이번에 보, 고용 보고서가 조금 잘 안 나오게 된다면은 어, 미국이 십일월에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를 또 내린다는 거고, 그러면 거의 뭐 한 이 개월 만에 일 퍼센트 금리가 확 떨어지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어, 반도체 산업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가지고 엔화 가지고 투자한 자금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엔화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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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증시가 생각보다 또 빠진다라는 거죠.
아,
자, 지난번에 이렇게 팔월 오일에 보면은 월요일에 십삼 퍼센트 갑자기 폭락이 나왔잖아요. 그죠?
예, 예.
어, 그때 아마 들고 계셨을 텐데 저 때처럼 이번에도 만약에 그런 사태가 발생이 된다면 또 폭락이 한번 있을 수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그 어떤 누구도 모르죠.
아,
왜냐하면 엔화 가지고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우리가 그 깊은 속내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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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 그런 위험이 아직까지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추가 매수를 뭐 서두를 이유는 전혀 없겠죠. 그죠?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이번 주 고용보고서에 나오면은 아마 에프오엠씨에서 그 연준 의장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닥을 좀 내비칠 거니까 그걸로 인해서 아마 좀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만약에 별일 없으면 여기서 좀 바닥을 잡다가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시 올라가서 뭐 한 이십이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만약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한 십육만 원대나 뭐 한 십오만 원대씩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지난번에도 빠졌을 때 추가 매수했으면 올라갈 때 좀 이득 받겠죠.
예, 예. 아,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빠졌을 때 겁을 먹을 것이 아니라 그때가 추가 매수의 절호, 절호의 찬스가 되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폭락이 갑자기 나왔다? 그러면 어, 추가 매수 저번에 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문현진이가 그렇게 이야기했었으니까 아, 내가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뭐 그런 리스크로 인해서 십오만 원까지 밀린다면 추가 매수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이상 이하, 그 이하로도 빠진다 하더라도요. 어, 근데 만약에 안 밀리면은 그냥, 그냥 들고 가셔도 지금 반도체 관련주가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살짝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한 이십일만 원대에서 이십이만 원대까지는 좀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추가 매수 없이 저 정도 올라올 때 어, 매도 관점으로 잡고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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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알- 예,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